지금 주목을 보고 있습니다. 오늘 가리왕산에 왔습니다. 오랜만에 눈산행을 하려고 이 강원도 정선에 있는 가리왕산, 이렇게 눈이 좀 쌓이고요. 조금 전에 이렇게 주목도 보입니다. 이쪽은 요거는 구상나무고요. 뭐 다양한 나무들이 많습니다. 오늘 바람이 세가지고 정상 부근에서는 아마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바람이 잠잠한 이 계곡에서 이렇게 잠시 영상 찍어봅니다. 참고로 이 가리왕산은 남한에서 산 높이가 9번째로 높습니다. 봉우리로 따지면 10번째. 지리산엔 천왕봉과 반야봉이 있기 때문에 산 높이로 따지면 가리왕산 상봉은 10번째로 높은 산입니다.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. 옛날 맥국의 왕 가리왕이 이제 피난을 와서 여기 잠시 머물렀다 해서 산 이름이 가랑산, 뭐 가리왕산 그렇게 부른다고 합니다. 참고로 맥국은 옛날 부족국가입니다. 예전에 만주 북쪽 그리고 저쪽에 평안도 이쪽으로 있던 그 압록강 주변으로 있던 그런 민족이었는데요. 중국 문헌에도 동이 동쪽 우리 한반도에는 그 맥족과 예족, 뭐 동해나 이런 거겠죠. 동해, 옥저. 하지만 이거 맥국은 사람들 잘 모릅니다. 왜냐하면 그런 문헌이 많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. 하지만 학자들 이야기로는 맥국은 지금의 강원도 춘천을 기점으로 북한강 주변 양평이나 요 밑으로는 제천까지 그렇게 있던 작은 그 왕권 통치라기보다는 그냥 일종의 부족국가 정도로 그렇게 보시면 된다고 합니다. 고구려의 남하정책 그리고 신라의 북진정책, 그게 곁들여서 결국 신라에게 피해서 이제 이쪽 평창 지역으로 옮겼다가 일본으로 넘어간 최초의 한반도 부족국가라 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일본 천황의 그 시초가 된 게 이 맥국의 부족국가 그 유민들이 아니었나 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. 오늘 일단 이렇게 가리왕산 등산하면서 또 이렇게 이런저런 이야기 한번 해봅니다. 이렇게 눈길도 밟고요. 역시 이렇게 심장의 박동수를 느끼면서 등산하는 것도 재미있습니다. 그런 말이 있죠. 제가 늘 하는 말인데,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은 함께 가면 멀리 간다. 그리고 또 등산에서 또 지혜입니다. 가다가 멈출 줄 알아야 된다. 멈추면서 호흡을 가다듬고 다시 힘을 충전해서 뭐 간식을 먹든지 물을 먹든지 멈출 줄 알아야지 멀리 간다. 우리는 인생과도 같은 것 같아요. 우리는 인생도 무조건 한 방향으로 앞만 보고 내달리기보다는 한 번쯤 자기 자신과 주변 돌아보고 또 부족한 것들을 이제 보충을 하고 그렇게 나아가야지 더 발전이 있고 그렇지 않나 한번 생각해 봅니다. 이제 뭐 봄부터 가을까지 농사만 열심히 짓다가 이제 이렇게 겨울이 되니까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런 계곡 낀 등산 이렇게 해봅니다. 아무튼 겨울에는 이렇게 등산으로 또 체력을 정진하고 또 정서적으로 또 자연과 함께함으로 해서 이렇게 물처럼 바람처럼 이렇게 살아가는 것, 이것도 좋지 않나 한번 생각해 봅니다. 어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다들 건강하시고요. 일단 건강이 최고입니다. 건강한 웃음 함께 하시고 늘 멋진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파란 건 이거 구상나무입니다. 구상나무. 네, 구상나무도 보이고, 조금 전에 보니까 주목도 보이고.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